직장에 새로운 여자 직원이 있어요. 결혼 안 한 마흔 초반인데 하는 행동이 전혀 그 나이 같지 않아요. 처음에 너무 성숙하고 착한 사람인 척 연기를 해서 깜빡 속아 넘어갔는데 다가가 보니까 완전히 이상한 사람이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제게 말을 할 때 빈정대거나 약 올리듯이 말하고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상한 사악한 표정을 짓고 비웃는 듯한 웃음을 담고 되려 본인을 욕한 것으로까지 알고 있는 나이 어린 직원에게는 완전히 저자세로 나가는 정말 희한한 모습을 봤습니다. 본인이 속으로 어떤 감정을 느껴도 남들에게 결코 아닌 척 부인하는 타입이고 숨겨진 질투심이나 욕심이 많은 타입입니다. 저는 사람이 너무 이상해 보여서 거리를 확 뒀습니다. 참고로 그분이 부러워할 만한 스펙이 제게 있고 그 스펙에 비해 제 자신을 낮추는 타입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착하게 살려고 하다가 가끔 또라이들이 만만하게 대하는 것을 보고 참을 수 없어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암튼 저분이 그 뒤로도 딱히 찝어서 싸울 수준까지 안 되나 사람 은근 스트레스 엄청 쌓이게 하는 계속 찌르고 도망가고 약 올린 후 도망가는 방식으로 제가 기분 나빠하는 것을 보며 은근 즐기는 듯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저 사람을 거의 똥 수준으로 생각하기에 상대하기 싫어서 아예 거의 말도 안 걸고 저 사람이 사무실에서 나이값 하지 못하고 혼자 나대도 거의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저 사람도 어느 순간 또 비슷한 수법을 쓰더라고요. 제가 뭔가 말을 걸었을 때 쳐다도 보지 않아 제가 다시 부르니 싸늘하게 다 듣고 있다는 투로 말하세요 이러고 본인이 저한테 부탁한 어떤 일에 대해 물으니 바로 완전 싸가지 없는 톤으로 딱 잡아 모르겠는데요. 이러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아침에 인사하며 웃습니다. 사람 미칩니다. 저런 사람은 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싸우기엔 뭔가 저 사람의 질투심이나 부인하는 방어 기제가 백 퍼센트 발동될 것 같고 제가 언제 그랬는데요? 가만히 있자니 저도 스트레스 받고 지금 최선책으로 개무시하는 수법 쓰고 있는데 집에 가서도 생각나고 아침에 눈 떠도 바로 저 인간 생각 날 정도로 울화병 쌓여갑니다.